저희 같은 마술사들은 잡고 신호를 주면 이렇게. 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매직 페이커로 활동을 하고 있는 마술사 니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에는 해외에서 공연을 하는 마술사가 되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해외를 돌아다녔는데 생각보다 제가 해외에서 크게 활약을 하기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아, 우리나라에서 대중들에게 좀 화-, 왕성하게 활발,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마술사가 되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인터넷 방송을 택하게 됐어요.
예, 예.
근데 제 직업 특성상 제가 이제 국내에서 활동을 하자라고 마음을 먹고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업을 하면서 점차 점차 이제 옮겨와야 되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유튜브는 미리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해두면 미리 시청자들과 약속한 시간에 늦지 않고 꾸준히 업로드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유튜브를 택하게 된 거였어요.
음. 네.
그게 신의 한 수였죠. 제가 바라보는 앞으로의 유튜브의 흐름은 점점 더 고퀄리티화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유튜브에서 제공되는 콘텐츠 수는 어마어마해졌어요. 거기서 좋은 것들만 골라보지 늘 오는 흔한 거를 보려고 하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마술이라는 콘텐츠가 정말 한정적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조금 더 하나하나를 조금 더 다듬고 신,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더욱더 가치를 높여보자 그렇게 생각을 했고, 지금 현재 저희는 삼 주의 시간 동안 기획만 최소 삼, 사 일이 걸리고요. 촬영은 최소 이, 삼 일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편집은 최소 일주일을 잡고 있어요.
그만큼의 양질의 콘텐츠로.
네, 맞아요.
코로나 이전에 무대 마술이 그립진 않으세요?
어, 그립죠. 솔직히 그립지 않다면 거짓말이죠. 왜냐면 저는 정통 마술사로서 제가 가장 오래 있었던 곳도 무대였고, 제가 마술사를 꿈꿀 수 있었던, 늘 동경했었던 것도 무대 위의 마술사였기 때문에 그립지 않다면 거짓말인데, 지금 이미 무대에서 마술을 할 때보다 훨씬 더 바쁘고 더 많은 걸 준비하고 더 많은 걸 만들고 있기 때문에 무대에서의 마술이 그립긴 하지만 지금 이미 충분히 무대에 서는 것만큼 다양한 즐거움을 느끼고 있어서 그립지만 지금은 괜찮아요. 니키아티브에서 추구하는, 어, 방, 방식들은 마술의 대중화이지만 현대화이기도 해요.
네. 음.
마술을 하면, 마술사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화려한 사람 같고.
뭔가 반짝반짝, 반짝이, 그리고 연미복에 모자에 비둘기.
예.
저희는 그런 이미지를 싹 다 바꿔 저는 연미복이나 정장을 입고 공연을 하지 않아요. 니키아티브에 출시하는 도구들도 최대한 현대적이고, 그러니까 모던하고 미니멀하면서 대중들이 일상생활에서 봤을 법한 디자인으로 출시를 하고 있어요. 기본적인, 그러니까 너무 딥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인 마술의 트릭 정도는 대중들이 이제는 이십일 세기에 이미 유튜브의 동영상 플랫폼들이 워낙 자리 잡고 있는 와중에 마술사들이 계속 감춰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저는 좀 감히 하고 있어요.
예, 예. 네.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해서 그래서 즐길 수 있도록 하시, 해주신다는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있는 청사진은 대중들이 어느 정도 마술은 다 한 번씩은 다 해보셨고 기본적인 마술 트릭은 알고 있는 세상을 꿈꾸고 있는 거죠. 그래야 진짜 마술사들이 살아남을 수 있어요. 와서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인사를 했을 때, 아, 저 마술은 그냥 샵에서 바로 할 수 있는 거잖아 라는 분별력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매직 페이커는 그거예요. 불가능은 없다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셰프를, 셰프랑 요리 대결을 해서 마술을 이겨봐. 불가능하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저 같은 마술사는 이런 방식을 통해서 그 사람을 이길 수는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렇게 시도는 해볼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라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바라보기도 힘들 만큼 대단하신 분들과의 그 대결을 검, 정말 겁없이 도전하는 그 모습들을 대중들에게 많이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도 이런 노력을 통해서 적어도 그 사람에게 한 방을 날려보기는 하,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포기하지 마세요. 어떤 방법이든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제가 대중들에게 지금 이 힘든 시기에 표현하고 싶은 메시지예요. 일단 마술사 하면 떠오르는 돈을 못 번다는 인식을 바꾸고 싶은 게 가장 크고요. 적어도 마술사 중에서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마술사가 아니어도 마술을 업으로만 삼아도 충분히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어라는 인식을 제가 저를 통해서, 저희 직원들을 통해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촌스럽고 유치하고 사기치고 <laughs> 사기를 치지만 그걸로 유쾌함을 줄 수 있다는 모습들도 에 대한 인식을 바꾸고 싶어요. 동전으로 보여드리는 마술이에요.
예.
아까 직접 만져보셨던
예, 아까 똑같은 이천사 년도 십 원짜리 마술, 아, 예, 동전입니다.
네. <laughs> 이 마술 진행하시는 건데요.
예.
그리고 이거는 제가 아니라 직접?
제가 먹던, 다 먹은 거죠.
네, 직접 만, 드셨던 컵이죠.
예.
한번 컵에 구멍이 있나 없나 확인해 보세요.
예, 예. 예.
분명히 아무것도 이상이 없는 것까지 확인하셨지만 저희 같은 마술사들은 잡고 힘을 주면 이렇게
어?
<laughs> 컵을 뚫고 들어가게 된 마술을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요, 여기까지 올라오는 십 원짜리를 봤거든요. 근데 왜 위에서 떨어지지?
<laughs> 뚫고 손바닥을 치고 온 거죠. 딱.
어... 아, 진짜 당황했습니다. 와. 박수 드리겠습니다. 진짜 박수 드릴만합니다. 와. 마지막 인사 말씀해 주실까요?
네, 여러분들 마술은 꼭 직업으로 삼지 않더라도 취미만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더욱더 가치 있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정말 좋은 문화니까요. 마술을 취미로 또는 재미로 한 번쯤은 직접 해보시거나 그냥 보는 것만이라도 즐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